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밟아줘, 밟아줘. 바로 갑시다.
하이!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점프로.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답답해요! 점프! 점프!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아, 씨. 뭔가, 그러니까.
아, 웃겨 미치겠네. 와, 미치겠네 진짜 저기.
그래, 너 잘한다. 잘해왔다.
인정.
<laughs> 아, 바본가? <laughs> 바보였다.
<laughs> 에이, 바보여도 근데 바보가 좀 귀엽지 않나 오히려?
그치? 어, 너 무게 보고 있어서 귀여워.
바보적인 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뭘 보나?
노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도로바브.
여기 따라가면서 다음에.
오케이. 가자!
다음에 가, 다음에.
어, 다음에.
오케이, 다음, 이번에 갈까요? 가자! 저!
태초 마을이야.
노르마무! 네, 쩔로 점프.
세.
지금! 뛰지마, 뛰지마, 여기서 하면 뛰지 마! 올라가, 올라가, 가면 뛰지 말고 있어요! 뛰지 말고 있어요! 뛰지 말고 있어요! 뛰지 말고 있어요! 뛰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았어. 아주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제 갈까요?
다음에 가자.
오케이.
지금!
가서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지금 갔으면 안 된다!
아, 안 돼! 안 돼! 타이밍이 안 좋았어!
오직 너에게만 감동적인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 잠 못 들게 만들 거야. 지금이야 크게 소리 질러!